아, 날씨가 왜 이래? 아, 바람이 세네. 아니, 갑자기 웬 자동차 극장이야?
타니가 꼭 자동차 극장에 가고 싶다잖아요.
응? 음,
아, 근데 오늘 폭풍 온다고 했어요.
음.
바람이 왜 이렇게 분대?
<laughs> 네 소원대로 남의 눈치 안 보고 영화를 볼 수 있는 곳이야.
음.
어? <laughs> 여기서라면 마음껏 웃어도 괜찮아.
<laughs> 음?
아, 참. 아, 아, 차! 아, 아!
무슨 일이야, 차탄? 어, 모기 전문 호크가 먼저 와 있었군.
왜? 불만이야?
아, 분위기 왜 이래? 오늘 부른 건 너희에게 선물을 주려고 부른 거야.
음? 음.
선물? 설마 이 녀석이 선물은 아니겠지?
왜 이상한 소리만 자꾸 하는 건데? 귀찮게 얘는 왜 부른 거야? <clears throat>
아, 저, 극장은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와야 재밌거든. 어.
차탄! 영화 시작한다!
아, 네, 가요. <laughs>
음.
걱정되네.
내 가진 건 없지만 내 사랑을 받아줘요. 나와 결혼해 주겠소?
당신만 있으면 돼요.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하겠소.
어? 어?
음?
음.
어, 이러시면 안 되는데.
음.
오.
에이스, 호크, 둘 다 조용히 좀 있어.
우우!
저런 바보를 봤나?
이야.
이렇게 숨어 있으면 평생 우린 쫓기게 돼요. 맞서 싸워요, 우리.
옳은 말씀.
옳은 말씀.
날 겁쟁이라 불러도 좋아. 난 나갈 수 없어.
오, 겁쟁이, 겁쟁이.
겁쟁이, 저런 겁쟁이, 맞서 싸우란 말이야.
뭐하고 있어? 어서 싸우라고.
아휴, 누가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매너 없게 뭐야, 시끄럽게.
아, 진짜 웃겨.
괜히 데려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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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넌 할 수 있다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어?
아, 유치하다, 유치해.
날 보고 비웃어도 용기 없다, 유치하다 해도 할 수 없어.
어,
난 나갈 수 없어.
완전 슬퍼.
정말
이 비겁한 악당, 어서 빨리 그녀를 놔줘!
<laughs> 진짜 구해보시지.
그녀를 놔줘!
<laughs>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우리가 나서야 할 때다.
당연하지!
당장 그만둬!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용서하지 않겠다!
바보 같은 녀석, 나랑 맞서겠다 이거야. 덤벼봐라!
그렇게 까불면
후회할 텐데. 어?
어, 어, 저게 뭐야?
봐주는 건 여기까지다.
음, 음, 자, 자,
잘 가라, 꼬맹이들.
우린 꼬맹이가 아니야!
우린 카봇이다!
내가 졌다.
해냈어. 와, 와, 로봇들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았어. 오.
진짜 살아 움직였다니까요. 아휴.
음, 음? 어? 어? 분위기가 이게 뭐냐?
우리가 악당을 물리쳐줘서 고마워하는 것 같은데.
예, 그게 아니라 모두 우리를 보고 있잖아. 그리고 에, 당장 숨어!
그래, 저기 셋이면 우리도 셋이 있어야지.
음?
헬로 카봇! 에이스, 호크, 뺑소니를 잡아야 돼. 그것도 세 대야.
알았다. 호크, 프론, 뺑소니를 내가 있는 쪽으로 몰아라. 내가 기다렸다 한 방에 잡는다.
워, 워, 네가 잡아? 그건 아니지. 네가 몰고 내가 잡아야지. 내가 너보다 강하니까.
네가 나보다 강하다고?
어,
평소에 그 잘난 척 마음에 안 들었는데 한판 붙자.
뭐?
어?
<laughs> 좋아, 네 거만한 꼴 보기 싫었는데 잘 됐네.
그만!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내가 도와달라고 불렀지 싸우라고 불렀어? 싸울 거면 둘 다 돌아가. 나랑 프론이 잡을 테니까.
미안하다, 차탄.
알았다. 안 싸울게.
정말이지? 그럼 둘이 악수해.
아, 악수?
악수?
네.
아니면 돌아가든지.
음, 음,
동.
뭐, 예, 네.
토닥토닥.
네?
아, 음,
토닥, 토닥.
뽀뽀.
아이,
에?
<laughs> 장난이야 장난. 놀라기는 아미고.
좋아, 이제 화해했으니까 카봇 삼총사 뺑소니 잡으러 출동!
그따위 수법에 누가 속을 줄 알고? Transformation!
로봇 말도 안 돼.
하, 원아웃.
냉각팬! Transformation! 자보택! 뒷골목으로 오라!
치야!
칠. 와우! 남은 아웃 카운트는 하나.
뺑소니 거기 서라! 당장 안 서면 미워할 거야.
아, 창피해.
웃기는 경찰이네. 어디 한번 잡아보라고. 이 뭐야? 내가 날잖아.
응?
로봇?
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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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에이, 오늘도 뺑소니를 못 잡았으니 나 서장님한테 엄청 깨질 텐데. 음. 응? 아니, 이게 뭐야? 어, 너흰 그 빨간 스포츠카? 잡았다, 요 녀석들! 내가 너희들 때문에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
우와, 차형사님이 뺑소니범을 잡으셨어.
응? 어?
정말이네? 우와.
어? 내, 내, 내가?
네.
어? 저런 똥차로 이런 스포츠카를 잡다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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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 내가? 대단하세요.
음. <laughs>
에이, 그건 비밀. 응? 헬로 카봇!
불렀나 친구?
불렀으니까 나왔지 그냥 나왔겠어?
누가 몰라서 물어? 이건 인사다 인사.
아, 친구들, 제발 싸우지 말고 우리 눈싸움 하는데 좀 도와줄래?
에? 날 부른 이유가 겨우 눈싸움 때문이야? 날 뭘로 보고?
친구가 도와달라는데 의리 없는 녀석. 내가 도와준다.
난 누가 안 도와준대. 나도 도와줄 거야.
야! 조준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자, 자.
어? 어? 이겼다, 이겼어, 타나. <laughs> 아자.
아자!
아, 음, 장군이 아빠가 사는 거라 그런지 진짜 맛있네. 아,
말도 안 돼. 내가 차탄 아빠한테 한 번도 진 적이 없었는데 이런 망신이. 차탄 아빠, 한 번 더 합시다. 이번에는 썰매 대결로.
썰매 대결?
지는 사람이 오늘 저녁 쏘기, 아니 내일 아침까지 쏘기. 어때요? 겁납니까?
겁나긴 좋아요.
그럼 우리도 끼워줘요.
수지 아빠.
수지야!
안녕, 차탄.
좋습니다. 그러면 꼴등이 밥 사기.
오케이.
네.
그렇게 해서 일이 더 커졌습니다.
수지야, 먹고 싶은 거 생각해놔.
비싼 거 시켜도 돼?
안 돼! 우리 아빠 돈 없어.
야, 아들, 왜 내가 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까 아빠 이기는 거 못 봤어?
그건 카봇들이 도와줬으니까 이긴 거지. 걱정되네.
자, 코스 설명 들어갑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산길을 크게 돈 다음 얼어붙은 호수를 건너 빨간 깃발이 닿으면 끝! 자, 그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아니, 수지 아빠 왜 저렇게 잘 타?
수진의 아저씨 학생 때 봅슬레이 선수였대요.
뭐라고? 봅슬레이 선수? 왜 그걸 이제 말해?
깜빡했어요.
깜빡할 게 따로 있지.
어차피 꼴등만 안 하면 되니까.
반칙하지 마세요.
아, 반칙이라니! 회전하려고 도구를 사용한 겁니다.
거짓말! 밀지 마요.
이게 아니라 견제거든요.
아빠, 아파요!
우린 할 일이 없군.
<laughs> 로봇이 눈에 미끄러지다니 창피하게.
난 미끄러진 게 아니다. 이걸 해보고 싶었던 거다.
그거 나 해봐도 돼?
안 돼. 내가 먼저 했어.
그, 싫어! 나도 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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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우, 음, 음, 아.
아빠, 우리가 이 등이야!
아빠만 믿으라고 했잖아.
<laughs>
자.
아빠, 왜 서요?
아빠 고소공포증 있잖아.
그럼 왜 썰매 탄다고 했어요?
응? 누가 이렇게 높은 데인 줄 알았냐고.
야!
차탄! 니네가 꼴등이다!
그럼 저녁 기대합니다.
예, 아빠 때문에 이게 뭐예요?
미안해. 우리 살살 내려가 볼까?
얼음 썰매로 변신! 흐차! 하!
이제 살 것 같다. 차탄 기대해라. 역전할 테니 짜자자!
말도 안 돼. 아하! 에이스, 호크, 우리 좀 도와줄래?
알았다, 차탄. 가자, 호크.
또 이상한 거 도와달라고만 해봐.
넌 참 불만이 많구나. 저기 있다. 뭐야, 한참 뒤처졌어. 그리고 여기서 도와줬다간 바로 들킬 텐데.
그렇다면 안 보이는 데서 도와주면 되지. 넌 보고나 있어. 레이저 빔! 마그네틱 파워!
자석을 이용하겠다.
어? 아, 아니, 이게 뭐야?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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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차탄 꼭 잡아 달린다.
아빠, 빨리! 더 빨리요! 차탄이다!
어머, 언제 쫓아온 거지?
말도 안 돼!
썰매가 저절로 달려요!
거짓말! 얼마나 빨리 지치는지 얼음가루가 다 날리는데!
벌써 저런 힘이 나왔대?
어, 호크, 그쪽이 아니야. 왼쪽으로 돌아.
왼쪽?
됐어, 그대로 쭉 가. 어? 장군이 내가 결승점에 들어간다.
뭐라고? 터보!
이겼다!
잘했어, 호크. 제법인데.
아니, 어떻게 그렇게 빨리 달린 거예요?
에이, 그러게요. 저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녁은 장군이 내가 사셔야겠습니다.
에? 음, 아, 좋습니다. 내일 한 번 더 합시다.
아, 싫어요.
아, 이겨놓고 싫다면 답니까? 내일 또 하자고요. 알았죠? 아, 이게 뭐야? 말도 안 돼.